스크류는 그렇게 아픈 시술은 아니에요. 사실 이거 이제 스크류, 미니 스크류에 대해서 이제 환자분께 처음 말씀드리면은 정말 모든 분들이 다 깜짝 놀라십니다. 아, 잇몸에 저걸 박으면 아프지 않나요? 의외로 그렇게 아픈 시술은 아니에요. 정말로요. 물론 이제 사실은 우리가 인터넷 후기를 본다거나 주변 사람들 얘기를 들어보면은 mini screw 심었을 때 너무 아프다라고 얘기 들으신 분들이 많이 계시긴 합니다. 물론 저도 경험적으로 이게 하나도 안 아프다라는 말씀 드리기는 어렵지만, 물론 심는 위치가 어디 있느냐에 따라서 조금 차이는 있어요. 저 같은 경우는 조금은 이제 가장 그 뼈도 제일 두껍고 가장 그래도 좀 편안한 위치에 많이 심는 편이에요. 그러니까 입천장 쪽에 막 이렇게 많이 심으면 일단 심는 것도 좀 불편한데 심고 나서도 좀 불편합니다. 제 경험적으로는 위에보다는 아래가 조금 더 민감해 하시는 것 같아요. 이제 어금니 쪽에 대한 스크류 심게 되면은 심을 때 아픈 경우는 많이 없어요. 만약 심을 때 아프면은 이건 정말 이제 좀 약간 드문 경우고, 심고 나서 100명 중에 90분 정도는 그냥 조금 이제 하루 이틀 좀 뻐근하고 괜찮은 정도가 더 많고, 물론 정말 일주일 동안 좀 너무 아팠어요 라고 하시는 분도 계십니다. 근데 대부분 이제 그 정도에서 적응이 되셔서 그 기간이 지나면은 대부분 큰 문제 없이 이제 지내시는 분들이 제일 많이 계세요. 근데 이게 이제 심는 정말 위치에 따라서, 왜냐면 치아랑 치아 사이에다가 잘 심어야 되거든요. 근데 이제 아무래도 되게 좁고 이게 보이지가 않아요. 이게 이제 우리가 적절한 각도로 이제 정말 경험에 의한 여러 테크닉으로 심게 되는데, 치아와 조금 가깝게 되면은 좀 치아가 좀 뻐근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증상들이 나타날 수는 있습니다. 이게 심었는데 잘 고정이 안 되고 흔들흔들 되는 경우가 있어요. 심는 당일날은 분명히 고정이 됐는데 여러 가지 원인 때문에 한두 달 지나서 좀 스크류가 흔들흔들해서 위치를 좀 바꿔서 다시 심는 경우가 좀 더 많아요. 그래서 스크류는 너무 아픈 거가 주가 아니라 이게 이제 한두 번 더 심을 수 있다. 제 환자분 중에서는 정말 몇 분 정도는 진짜 한 대여섯 번까지도 심으신 분도 계세요. 너무 이제 원인 요소가 많아서 딱 이렇게 이것 때문이다 라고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, 일단은 스크류는 그렇게 아픈 시술은 아니다, 일반적으로는. 그리고 스크류는 좀 더 탈락률이라는 게 좀 있어서요. 이제 혹시 탈락했을 경우에는 위치를 조금 바꿔서 한두 번 정도 더 심을 수 있다. 이 두 가지는 꼭 말씀을 드려요.